지금 내가 사는 이 인생 이게 다일까? 어쩌면 당신도 이런 생각 해봤을 겁니다. 나는 너무 많이 망가졌어. 이번 생은 실패야. 혹은 너무 힘들다. 그냥 여기서 끝내버리고 싶다. 그런데요, 중요한 얘기 하나만 드리겠습니다. 죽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그 순간 당신의 마음 상태는 멈춰진 채로 영혼에 고스란히 새겨집니다. 그리고 그 마음 그대로 다음 생의 조건이 설계됩니다. 절망, 원망, 회피, 포기. 그 감정으로 생을 마무리하면 다음 생은 더 무거운 고통, 더 복잡한 문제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자살은 출구가 아닙니다. 오히려 또 다른 입구일 뿐입니다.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을 해결하지 않은 채 다음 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. 형태만 다를 뿐 본질은 반복됩니다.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. 현생을 망쳤다고요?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마지막 순간의 마음입니다. 죽기 직전 나는 이제야 알겠다. 다음 생엔 다르게 살아보겠다. 이 한마디 다짐만 있어도 그 영혼은 얽히지 않습니다. 그 깨달음 하나로 인생이 새롭게 정비됩니다. 그리고 그 다짐은 실제로 작동합니다. 이번 생에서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, 바르게 살아낸다면 다음 생엔 한 단계 나은 사주로 윤회합니다. 더 나은 환경, 더 넓은 기회, 더 깊은 통찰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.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. 우주의 시스템입니다. 모든 감정, 선택, 깨달음이 데이터처럼 기록되어 다음 생의 조건으로 환산됩니다. 그러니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가 곧 다음 생을 설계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절망하고 있습니까? 그대로 다음 생을 그립니다. 도망치고 싶습니까? 그 감정이 다시 돌아옵니다. 하지만 지금 그래도 이 생을 끝까지 살아내겠다. 비록 부족했지만 배웠고 깨달았다. 이 마음 하나로 다음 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지금의 고통이 언젠가 끝나길 바란다면 그 끝은 죽음이 아니라 깨달음이어야 합니다.